요새 바쁜 일들이 동시에 겹치는 바람에 오랜만에 느껴보는 한낮의 휴식 시간입니다. 하지만 동물과 함께 지내시는 분들은 알 겁니다. 그 누구도 방해하지 않는 한적함은 불안함으로 바뀌게 됩니다. 역시 꾸룽이는 조용히 사고를 치고 있었습니다. 그나마 오늘 사고는 좀 양반입니다. 어디 가니? 하지만 미어캣은 싫증을 금방 내는 편입니다. 이렇게 꾸룽이가 만진 물티슈는 세균 감염의 위험도 있어서 다시 넣으면 안 됩니다. 생각보다 적당한 양의 물티슈만 박살냈습니다. 기왕 뽑은 거 꾸룽이의 응가도 치워줍니다. 오늘 준비한 꾸룽이 전용 티슈 멍티슈입니다. 광고 아니고요. 그냥 인스타 보다가 있더라고요. 궁금해서 사봤습니다. 저는 항상 광고주님의 연락을 기다립니다. 찡긋! 이렇게 동물들이 뽑고 놀 수 있게 만들어진 물티슈형 장난감입니다. 길어서 줄넘기도 하겠는데? 못하네요. 동물들은 재밌게 가지고 놀겠지만 다시 넣는 거는 인간의 몫입니다. 그런 인간을 쳐다보는 건 동물의 몫입니다. 저를 쳐다보는 꾸릉이에게 제가 다 정리한 물티슈 장난감을 던져줍니다. 바로 반응을 합니다. 좀 궁금했는지 나와서 본격적으로 탐색합니다. 혼자서는 잘 못하는 것 같아서 제가 잡아줍니다.
아니 왜? 뽑아봐.
뭐가 마음에 안 들었는지 가버립니다. 다시 한번 같이 해봅니다. 제가 잘 잡고 있고 이 녀석은 잘 뽑아야 합니다. 근데 생각보다 미어캣이 입을 많이 안 쓰고 손을 쓰는 녀석이라 손으로는 잘 뽑지 못합니다. 꾸릉이가 입을 쓰는 건 먹을 때와 저를 물 때입니다. 아니, 코 넣지 말고 입을 써, 입을. 그래도 손으로 계속해서 조금 뽑아냈습니다. 그러고는 싫증을 냅니다.
꾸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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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릉아.
이제는 관심조차 주지 않습니다.
저랑 이거 한번 해봅시다.
꾸릉아, 이 정도면 관심을 좀 줘.
꾸릉아?
이렇게 멍티슈도 꾸릉이에 쓰지 않는 장난감 목록에 추가가 되었습니다.
왜 내 스위치에 넣어?
쿠키 영상. 소니가 제발 한 번만 궁둥짝 만지게, 궁둥짝 만지게 해줘.
궁둥짝 궁둥짝.
미로미도 응원해줘. 소닉이 궁둥짝 만질 수 있게.
궁둥 궁둥 궁둥짝.